자, 안세진 사교댄스 어, 디브이디, 씨디, 유에스비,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강습합니다. 이 고급 부르스는 보시는 분, 어, 제가 연결 동작 일 번서부터 사 번까지 있고요. 어, 완전 초급 있고, 어, 스핀, 후까시, 아, 트로트, 고급, 초급, 아, 고급, 초급 다 있습니다. 꼭 사서 보시면 평생 소장하시면 좋습니다. 그, 요번에는 그 몸틀며 사박자인데 요건 좀 사실 자, 고급 부르스라기보다도 무대에서 많이 씁니다. 이걸 어떻게 쓰는 거냐면 처음에는 원, 투 뒤에가 공간이 남으면 네 번까지 옵니다. 네 번. 자, 여기서 그냥 가기 서운하니까 전진을 요것도 이제 이렇게, 예, 이것도 이렇게 합니다. 우리 이제 모델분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하니까 이렇게 봤는데 일반 여자들은 아, 이거 못 받는 분이 열 명 중에 아홉 명이에요. 아, 그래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왜 써주는 게 좋냐면, 아, 남성분들이 이걸 써줘야 아, 여성이 아, 거기서 꼬리 한번 딱 접습니다. 아, 이거 못 받으니까 창피해서. 그래서 아, 전진도 써주는 게 좋다. 자, 그래서 아, 여기서 몸틀며 사박자를 주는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몸을 틀면서 줍니다. 자, 이거를 여자가 잘 받았을 때는 하나, 둘, 워킹을 주는 게 좋습니다. 워킹. 여기서 하나, 둘, 아, 워킹 두 발 걸었는데 네 발 걸으면 상관없습니다. 열 발 걸어도 돼요. 근데 무도등에는 열 발 이상 공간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통, 통상적으로 아, 두 발만 걸어줍니다. 자, 몸틀며 사박자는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걸 잘하면 각을 여기서 남성은 서서 여성만 보냅니다. 이때 여성은 왼발 빠져서 이렇게 남성은 서서 여성은 똑같습니다. 이 여, 이건 남성이 서서 여자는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옆으로 가나 가는 방향 똑같아요. 자, 이때는 남성이 서 있으면 좀 무한하다, 같이 놀고 싶다 때는 이리 갈 때는 이렇게 발을 이렇게 뻗어줍니다. 여기 있을 때는 남자 왼발 뻗어주고 오른발 뻗어주고 이렇게 발을 한 번씩 뻗어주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서서 해도 돼요. 이렇게 서서 해도 되는데, 네, 서서 되는데 여성을 보낼 때 한 번씩 뽑아주면 좋다. 그래서 여기서 몸 틀면 사박자 나갑니다. 지금 바로 그러면 이어서 어, 리버스를 뽑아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나중에 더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몸틀 사박자 같은 경우는 잘해. 무도장에 진짜 사람이 많은데 부르스를 출 때, 자, 죽여서 추는 겁니다. 이거를 그대로 여성을 남성이 아, 제자리에서 뺑뺑 돌면서 그대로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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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를 어, 여성 예, 몸틀며 사박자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제자리. 그야말로 이거는 아, 복사지 한 장이죠. 아, 복사지 한 장에서 이렇게 살살 살살 여성만 아, 보내는 기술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몸틀며 사박자를 못하면 역시 이런 기술은 배우기 힘들다. 그래서 뭐 지금은 이게 목적이 아니고 이거는 나중에 아, 기타 편에서 또 제가 다뤄드립니다. 그래서 몸틀며 사박자가 이렇게 중요하다. 자, 몸틀며 사박자가 되는데 여기서 자, 리버스 턴을 꼭 설명드리겠습니다. 리버스 턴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정면을 놓는 게 하나, 이거 다 하니까 두 번째는 빗각 놓는 게 하나입니다. 자, 자리가 없죠? 그러면은 틀어서 이렇게 옵니다. 자, 이번에는 틀어서 더블로 들어가는 reverse turn이 되겠습니다. 이건 좀 자리가 좀 넓게 차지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사실 이런 거는 보여드려야 아, 무대상에서 쓰기 힘듭니다. 왜냐면 이만한 공간 나오는 무대장이 뭐 시골 빼놓고는 서울엔 별로 없어요. 아, 그렇지만 뭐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더블 reverse turn은 하나 둘 셋 틀어서 놓고 한 번 더 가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reverse turn 더 하고 싶으면 하나 둘 셋 넷 탁 가로막습니다. 아, 이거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탁 가로막는 reverse turn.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어, 그쪽에서 정면에서 보시면 reverse turn이 예, 지금까지 통상적으로 원리를 아셔야 돼요. 원리. 아, 여성이 이렇게 갑니다. 왼쪽 방향으로 reverse turn이 여성이 이렇게 예, 왼쪽 방향으로 갑니다. 그런데 너무 한쪽 가면 재미없으니까 이거는 오른쪽 방향에서 reverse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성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성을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는 오른쪽 밴드에 서두르지 말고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넷 다섯에서 여기로 싹 보내면, 이거는 잘하면 나중에 요거까지 여기서 여성을 이렇게 틀어주려면은 이렇게 틀어주려면 아, 여기서 떨어져요. reverse turn을 여기서 연결해야 됩니다. 여기서 리버스 여기 여기서 여성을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넷 다섯에서부터 틀어준다. 그래야 여성이 같이 돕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리버스 turn은 이렇게 생각하고 어, 앞으로 차차 저도 뭐 숟가락 놓는 그날까지 이거 할 거니까 어, 그때 계속 제 거 영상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십니다. 좀 더 업그레이드 해서 아, 수준 높은 분들을 위해서 또 저도 아, 공부 많이 해서 수준 높게 또 아, 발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